밈의 탄생으로 단 열흘 만에 5억 달러를 달성한 영화, 평론가와 관객의 평가가 명확하게 갈릴 만큼 영화의 호불호가 확실하죠.
Minecraft trailer, take two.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그려볼 영화는 논란과 화제의 마인크래프트 무비 가이드 리뷰입니다.
There's one more thing you need to know.
Great. Now it's dark.
That feel quick to anyone else?
어떤 분들이 보면 좋을지, 또 지금 유행하는 치킨 조키는 왜 탄생하게 되었는지, 거기에 알고 보면 더 좋을 정보들과 개인적인 리뷰, 영화를 보고 나서 보면 좋을 쿠키 영상 해석까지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Hola.
That thing doesn't understand a word you're saying.
We're talking.
쿠키 영상 영화가 끝나고 직후에 나오는 것 하나, 크레딧이 전부 올라간 뒤 뒤에 나오는 것 하나, 총 두 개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마인크래프트 무비 가이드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단 영화를 재밌게 보실 수 있게 간단한 스토리와 캐릭터 설정을 짚고 넘어갈게요. 영화의 초반, 짙은 장르물의 특성을 따라가듯 잭 블랙이 아주 친절하게 자신의 상황과 이곳에 대한 설명을 이어갑니다.
I am Steve.
어린 시절부터 탄광에 대한 환상으로 가득했던 꼬마 스티브. 하지만 한 노인으로 인해 탄광 입구에서 쫓겨나죠. 그 뒤로 삶에 찌들어 꿈이 바래진 어른이 되었습니다.
As a child, I yearned for the mines, but something always got in the way.
Go on! Get out of here!
그러던 어느 날, 어린 날 잊고 있던 꿈이 다시 스티브를 빛나게 하죠.
But the call of the mines was too strong. So one day, I started digging.
그렇게 탄광으로 향해 모험을 즐기던 스티브는 탄광에서 테서렉트를 닮은 큐브를 발견합니다.
And digging. Until I found.
그리고 큐브를 결합하는 순간 원하는 것은 뭐든지 만들 수 있는 overworld로 오게 됐죠.
This. A wonderland where anything you can imagine is possible.
어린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모험을 즐기는 것도 잠시, 어쩌다 발견한 포탈로 들어간 스티브는 그곳에서 지옥의 네더와 마법사 말고샤를 마주하고
Flint and steel! We came across the Nether. A place with no joy or creativity at all.
결국 스티브는 그들의 손에 잡히고 말았죠.
You!
What are you making?
Oh!
한편 스티브가 없는 바깥 세상, 80년대 게임 챔피언이지만 현재는 빚만 쌓인 레트로 게임샵 주인 게릿과
Garrett the Garbage Man Garrison. Gamer of the Year 1989. Whatever. I barely think about it.
어머니를 먼저 떠나보내고 가장이 된 나탈리.
This guy is such a tool bag.
그리고 그녀의 동생이자 천재 발명가이면서 동시에 너드 취급을 받는 헨리.
In the real world, you got constraints.
그리고 이동식 동물원과 부동산까지 함께하던 돈까지.
I got something for
모두가 아무것도 모르고 이 overworld로 오게 되었습니다.
Where are we?
그렇게 스티브까지 합류해 개성 강한 5명의 캐릭터가 개성 강한 overworld를 지키는 것이 영화의 스토리입니다.
If they get their way, this beautiful world and everything in it will wither and die.
그리고 과거 게임을 소재로 만들어진 영화나 드라마는 이곳이 게임 속 세상이란 것을 인식하고 소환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하지만 이 작품은 이곳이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이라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않고 또 하나의 새로운 세계로 설정하고 있다는 점이 흥미로웠습니다.
Let's do this.
앞서 들려드린 줄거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이 작품 되게 뻔하거든요. 아니 어쩌면 되게 진부하고 overworld라는 세상 속 네모를 제외하면 요즘 영화에 비해 퇴보한 느낌까지 들기도 하죠. 그런 부분이 평론가와 관객의 평가가 극명히 나뉘는 부분일 겁니다. 특히 우리는 게임 원작으로 제작된 영화 중 잘 만든 예를 슈퍼마리오 브라더스를 통해 최근에 봤기에 관객들의 눈도 충분히 높아진 상태죠. 그럼에도 이렇게 단순하고 퇴보한 느낌이 드는 이 작품이 나쁘지 않게, 아니 어쩌면 더 재미있게 느껴지는 부분은 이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을 좋아하는 관객을 잘 이해하고 이 게임이 가진 밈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 거기에 영화를 좋아하던, 특히 8, 90년대 할리우드 코미디를 좋아하던 관객을 사로잡을 만한 과장스러우면서도 우스꽝스러운 캐릭터, 또 어떤 상황이든 심각할 틈을 주지 않는 유머를 채우면서 오랜만에 뇌 빼고 웃을 수 있는 팝콘 무비가 되었죠. 저는 이걸 보면서 요즘 예능이 재미없는 이유가 생각이 났거든요. 남의 사생활에 관심이 없으니 관찰 예능을 안 보게 되고, 남이 여행하고 힐링하는 것에 관심이 없으니 여행 예능을 안 보게 되며, 남의 연애에 관심이 없으니 커플 예능조차 안 보게 되죠. 거기에 육아, 부부의 이야기를 다루는 예능들은 보기 불편할 정도로 자극적인 소재로 사회적으로 문제를 낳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전히 그 시절 예능을 그리워하는 저 같은 사람들은 5분 순삭과 같은 콘텐츠로 여전히 무한도전과 1박 2일을 밥친구 삼아 다시 보기를 하고 있죠. 그만큼 요즘은 웃음을 주는 콘텐츠, 원초적인 버라이어티를 보기 힘들어졌습니다. 영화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특히 코미디라는 장르는 영화 내에서 기본적으로 깔립니다. 어떤 장르든 코미디가 나오지 않는 부분이 없을 정도예요.
You listen well, brother.
I'm listening.
그렇게 이 코미디를 메인에 혹은 서브에 내세워 영화를 만들기는 더욱더 힘들어졌죠. 그런데 이번 마인크래프트 무비는 대놓고 코미디를 내세웁니다. 그것도 B급 코미디를요.
What's this junk?
An ender pearl. Teleports you to wherever you throw it.
Yeah, right.
근데 이 B급 코미디가 어이없을 정도로 디테일한 네모네모 세상과 만나 더 빛을 내고 있죠. 거기에 이 영화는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을 정말 잘 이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게임을 이해하고 있는 것을 넘어 유저들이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즐겼는지, 또 게임 안에 어떤 밈이 존재하는지를 이해하고 영화에 녹여냈습니다.
Don't worry! I'm gonna cushion our fall with this water bucket! Release!
특히 대표적인 예로 하나만 말씀드려보자면 스티브가 주민들이 사는 마을에 도착해 치킨 공장을 소개해주거든요. 근데 이건 주민들이 직접 만든 게 아니라 스티브, 즉 유저가 직접 만든 건축물입니다.
실제로 마인크래프트 게임 안에서 생존할 때 유저들이 자주 만드는 건축물이기도 하죠. 이런 것들을 스티브가 만들었다는 언급과 함께 중독성 강한 음악이 영화에 녹아들어 있습니다. 게임을 잘 모르더라도 8, 90년대 할리우드 코미디를 좋아하는 관객은 전개 중에 뜬금없이 딱 30초만 나오는 이 노래에 웃음이 나오고 중독되죠. 또 게임을 좋아하는 관객에겐 자신들의 플레이가 영화에 나오는 것만으로도 크게 공감하고 영화를 믿고 따라갈 힘이 생깁니다. 네모로 된 overworld 속 개성 강한 캐릭터들과 천재적으로 잘 짜여져 있는 코미디는 뻔한 스토리에 녹아서 원초적인 재미를 만들어냈습니다. 이것이 영화의 가장 큰 흥행 요소라고 생각해요. 다만 큰 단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영화를 너무 많이 봐온 평론가와 관객들은 이것이 진부할 수 있고 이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을 잘 모르는 관객들은 재미가 반감될 수도 있어요. 물론 세계관이 어려운 것이 아니기에 따라가는데 문제는 없지만 이 영화를 100% 즐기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나 혹은 이 할리우드식 코미디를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은 이번 영화는 패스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You can make.
This place makes no sense.
<laughs> Don't I know it?
이 작품은 잭 블랙과 제이슨 모모아가 끌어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쩌면 이들이 이 작품의 캐스팅을 거절했다면 세상에 나올 수 있었을까 싶은 의문까지 들 정도죠. 그만큼 전반부의 영화를 끌어가는 힘이 굉장합니다. 과학소년 헨리가 성장서사를 맡고 있고 나탈리아 던은 supporting을 맡고 있기에 사실 영화는 중반부까지 이 네모네모 세상과 잭 블랙과 제이슨이 끌고 가지 않으면 힘을 잃고 말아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의 코믹 chemistry는 완벽한 합을 이루죠. 모든 순간 밈을 만들어내는 스티브의 잭 블랙만 있었어도 혹은 등장하는 장면마다 마시간 매력을 보여주는 게릿의 제이슨만 있었어도 영화는 이렇게까지 흥행하지 못했을 겁니다. 두 배우가 함께 있었기에 성공을 이뤘어요. 거기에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을 좋아하는 관객은 스티브로, 그 시절 콘솔과 오락기를 좋아했던 관객은 게릿이 마음을 관통하죠. 문제는 두 캐릭터의 케미를 제외하면 영화는 전체적으로 비어있는 느낌이 듭니다. 특히 스토리가 정말 빈약해요. 스토리가 특별한 힘을 가진 큐브를 찾고 overworld의 평화를 찾는 것이잖아요. 근데 중반부터 이게 뭐가 중요하겠냐 싶을 정도로 이 네모 세상을 누비고 다닙니다. 아니 어쩌면 이 큐브는 제작사에서 요청한 하나의 큰 틀일 뿐인 느낌이죠. 감독 자레드 헤스는 이걸 전혀 따라갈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물론 예전 작품에 비하면 자레드 감독치곤 멀쩡하다는 생각도 들어요. 하지만 이것 또한 제작사에서 열심히 설득한 결과 아닐까요? 그래서 스토리를 따라가지 않고 심지어 따라가지 않는 과정이 특별할 것도 없으니 평론가들은 절대 좋아할 수 없는 영화가 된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캐릭터의 매력과 감독의 매력이 충분히 들어간 영화이기에 이 영화는 충분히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두 아저씨들이 마음껏 뛰어노는 것이 취향에 적용만 된다면 이 영화를 마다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Vaya con Dios. It means goodbye, brother.
No, it doesn't.
Don't look at her. It does.
예고편에 대놓고 나오기도 하고 이미 많은 분이 뉴스나 쇼츠, 틱톡을 통해 이 치킨 조키 밈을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까지 과열이 되었는지 또 도대체 무슨 밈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영화를 보기 전에 알면 좋은 치킨 조키에 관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이 치킨 조키는 게임 안에서 굉장히 희귀한 몬스터입니다. 약 0.25% 확률로 등장하는 희귀한 몬스터인데 아기 좀비가 닭 위에 올라탄 모습을 하죠. 그리고 예고편에 나오자 잭 블랙의 스티브가 막간 톤으로 치킨 조키라고 외칩니다.
You want me to fight the chicken?
Chicken jockey!
이게 단순히 재미있어서 혹은 희귀한 몬스터라서 밈이 된 것은 아니에요. 일단 마인크래프트 무비를 기다렸던 팬들이 예고편에 나와서 시청하는데 잭 블랙이 I'm Steve라고 자신을 소개하거든요.
Who are you?
I am Steve.
근데 게임 팬들 입장에선 전혀 스티브스럽지 않은 거예요. 일단 이 스티브스럽지 않은 포인트가 밈이 됩니다. 약간 화나서 비꼬다 정든 느낌이랄까요? 또 다른 장면에서 네더와 같은 게임 용어를 매우 진지하고 과장된 억양으로 이야기하는 게 또 밈이 돼요. 여기에는 이 치킨 조키도 포함이 되었고요.
The Nether.
하지만 막상 영화에선 앞서 밈이 되었던 장면이 너무 짧게 지나가거나 예고편과는 조금 다른 톤으로 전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치킨 조키만큼은 예고편과 똑같이 등장하죠.
Chicken jockey!
Any questions?
Quite a few, actually.
거기에 치킨 조키가 등장하는 장면도 이미 예고편을 봤던 관객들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뻔한 순간이 등장하죠. 그렇게 초반에는 이 뻔한 전개에 등장하는 순간을 영화관에서 포착하는 관객이 생겼고 이후에는 이런 영상들이 바이럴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이 영화를 보러 가는 관객들이 이 치킨 조키 순간을 기다리고 등장하는 순간 목 놓아 치킨 조키를 외치죠. 그리고 이후에는 더 과격하게 팝콘과 같은 것들을 던지며 호응하는 챌린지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과격한 챌린지는 더 과격한 챌린지를 낳았고 실제 닭을 던지거나 밀가루를 뿌리는 등 굉장히 과격한 현상을 낳아 경찰이 출동하는 일까지 생겼죠. 이러한 결과를 우리는 뉴스와 쇼츠, 틱톡을 통해 보게 된 것이고요. 망작 같은 듯 꼬순내 같은 매력이 있는 영화에 챌린지를 찍어 SNS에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이 단 5일 만에 5억 달러 흥행을 만들어냈죠. 어쩌면 이런 것들로 인해 영화 트렌드가 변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악처럼 챌린지를 만들어내거나 밈을 만들어내기 위해 혈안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특히 이런 코미디 요소가 강한 영화일수록 10대에서 20대들이 많이 즐기는 영화일수록 이런 챌린지 만들기, 밈 만들기에 집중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것을 SNS에 공유하든 안에서 팝콘을 던지든 제작사와 배급사에서는 일단 티켓을 돈 주고 사게 만드는 것이 1순위죠.
What the hell?
이 부분은 스포일러가 포함된 부분이기에 꼭 영화를 먼저 보고 오신 뒤에 확인해주세요. 영화가 끝난 뒤에 총 두 가지의 쿠키 영상이 등장하죠. 일단 영화가 끝나자마자 나오는 쿠키 영상, 이건 따로 해석할 필요가 없이 바로 코믹하게 즐길 수 있는 요소죠. 근데 크레딧이 전부 올라간 뒤에 나오는 쿠키 영상은 게임을 깊게 즐긴 분들이 아니라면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어서 해석을 준비했습니다. 현실 세계로 돌아온 스티브는 이제는 다른 주인이 생긴 옛집의 문을 두드립니다. 스티브는 다락방에 있는 보물상자를 찾기 위해 온 것이었죠. 그리고 초록 셔츠에 빨간 머리를 한 여성이 문을 열고 나옵니다. 얼굴은 나오지 않고 뒷모습만 나온 채 여성은 자신을 알렉스라고 소개하죠. 원작 마인크래프트 안에선 스티브를 포함해 총 두 가지 캐릭터로 플레이가 가능한데 두 번째 캐릭터가 바로 이 알렉스입니다. 즉 스티브와 함께 마인크래프트를 대표하는 캐릭터죠. 이것으로 보아 마인크래프트 무비 후속편과 세계관의 또 다른 주인공의 합류를 예고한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다락방의 보물상자라는 떡밥까지도 남겨놓은 상태죠. 영화가 망작이라는 평가와 함께 잊혔다면 별 감흥이 없었겠지만 영화가 흥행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런 떡밥은 세계관 확장을 의미하는 것이기에 팬들을 설레게 합니다. 그리고 이런 상태에서 제작사도 속편 제작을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이기에 이 두 번째 시리즈는 이 알렉스와 함께 세계관을 확장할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거기에 관계자의 인터뷰에 따르면 마인크래프트 자체가 워낙 큰 세계라 이야기를 얼마든지 만들어갈 수 있다며 후속 작품에 대한 생각도 어느 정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유튜브나 틱톡을 통해 조금만 찾아보시면 이 알렉스란 한마디에 얼마나 많은 팬들이 열광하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확실히 영화 제작사가 게임과 이것을 플레이하는 유저들을 잘 이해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딱 좋아할 만한 요소를 저격했습니다.
Oh my gosh, I'm so sorry.
이렇게 미리 프리미어 개봉을 통해 먼저 보고 온 마인크래프트 무비에 관한 가이드 겸 리뷰였습니다. 솔직히 저는 너무 기대를 안 하고 본 것도 있었고 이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을 즐겼던 경험도 있어서 그런지 생각 이상으로 만족을 했거든요. 특히 이렇게 부담없이 웃을 수 있는 B급 코미디가 그리웠나봐요. 그렇다고 영화가 완벽해, 만점이야, 꼭 보세요, 이건 절대 아닙니다. 딱 킬링 타임용 팝콘 무비로 좋았다는 뜻이고 게임을 알기에 8, 90년대 할리우드 코미디가 저의 취향을 저격한 부분도 있었어요. 자, 그럼 오늘도 마무리하기 전 평점과 다시 보기 지수를 남기도록 할게요. 평점은 5점 만점으로 남기고 다시 보기 지수는 총 4단계로 평가할 예정입니다. 재관람은 돈 주고 영화관에서 다시 볼 정도의 작품, 스트리밍은 돈 주고 볼 정도는 아니지만 OTT와 같은 스트리밍 사이트에 올라오면 다시 볼 작품, 무료는 TV나 VOD에 우연히 나오면 다시 봐도 무방한 그런 작품, 패스는 다시 볼 가치가 없는 그런 작품입니다. 자, 그럼 마인크래프트 무비의 점수는 별점은 5점 만점에 3점, 다시 보기 지수는 스트리밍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에 비해 점수가 낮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2.5점이 정말 추천하기도 그렇다고 비추천하기도 애매한 기준이지 3점이면 추천하는 편에 속한 점수거든요. 그런데도 3.5점도 아닌 딱 추천 정도의 3점인 이유는 게임을 잘 모르거나 8, 90년대 할리우드 코미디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은 전혀 재미를 느끼지 못할 영화입니다. 거기에 스토리도 절대 특별한 것이 없어요. 오히려 예상이 가능한 것을 넘어 장점이라고는 찾아볼 수도 없을 정도이기도 하죠. 그리고 실사화가 발표가 되었을 때 왜 슈퍼마리오 브라더스처럼 애니가 아니라 굳이 굳이 실사화로 만들었을까 의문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스토리의 이 네모네모 세상의 overworld는 애니였다면 아쉬움이 컸을 것 같아요. 오히려 실사화로 이 네모네모 세상을 디테일하게 구현했기에 이 병맛, B급 느낌이 배로 살아났습니다. 거기에 뻔하지만 맛있는 잭 블랙식 코미디, 전작과 비교되는 맛이 가버린 제이슨 모모아까지 아저씨들의 케미는 영화의 재미를 극대화하죠. 분명한 건 그 시절 마인크래프트를 즐겼던 관객, 또 지금도 마인크래프트를 즐기는 관객들은 이 영화를 거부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또 돈 주고 다시 재관람하지는 않을 것 같지만 OTT와 같은 스트리밍 사이트에 올라오면 저는 또 볼 것 같아요. 치킨과 함께 내빼고 보기 좋은 영화랄까요? 요즘과 같이 예능만 켜도 전두엽이 지끈거릴 때 이것처럼 내빼고 편하게 즐기기 좋은 컨텐츠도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번 작품은 어떻게 보셨는지 혹은 얼마나 기대 중이신지 마인크래프트 무비를 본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도 댓글을 통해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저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각종 영화 속 이야기로 계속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름그린의 박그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h no, not again. Oh my God, oh my God, are you all right? Your head is huge.